세 번째, 허벅지 뒤에 간헐적 방사 통증. 양쪽 허벅지 뒤쪽으로 찌릿한 그런 통증이 간헐적으로 한 이, 삼 점 정도로 느끼는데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으냐, 이렇게 물어보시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된 거죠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 진료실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그 서울대병원에 처음 오시는 분으로서 제 진료 대기를 하면 한 요즘은 뭐 길게는 이 년 정도 걸리는 분도 계십니다. 뭐 참 죄송스러운 일이긴 합니다만, 그런 분들이 이제 이 년을 기다리셔서 오셔가지고는 보통 이제 이 년 기다리시면은 급성 통증은 많이 좋아지십니다. 특히 방사통 같은 경우는 길면 한 일 년, 뭐 특별하게 허리에 나쁜 행동만 하지 않으시면 일 년 정도 지나면 좋아지시는데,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경우 방사통은 아주 조금 남아있고 디스크성 통증이 주로 대부분 현재 불편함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, 그런 분들한테 사실 저희가 병원에서 약을 쓰거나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약을 쓰거나 주사를 하거나 하는 그런 게 필요 없는 상태시거든요. 그런 게 오히려 환자분들한테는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디스크성 통증만 있는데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는다든지 하는 경우는 오히려 득은 별로 없고 해만, 주사약의 어떤 부작용 같은 것만 있을 수 있기 때문에, 이제 제가 그런 분들한테는 아, 이제 많이 좋아지셔서 오셨기 때문에 병원에서 당장 도와드릴 것은 없고 환자분께서 척추위생을 잘 지키시면 앞으로 좋아지실 거다. 물론 이제 제가 그분의 엠알아이를 보고 아, 선천적으로 아주 튼튼한 허리 디스크를 갖고 계시니까 빨리 좋아지실 거다. 혹은 선천적으로 굉장히 약한 디스크를 갖고 계시니까 남들보다 더 철두철미하게 척추위생을 잘 지키셔야 된다. 뭐 이런 말씀은 제가 특별하게 개별적으로 드리긴 합니다만은, 그게 아니라 병원에서는 당장 도와드릴 게 없다. 척추위생 잘 하시라. 척추위생 교육을 또 저희가 해드리기도 합니다. 그렇게 하시면 이제 이런 분들이 막 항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아니, 그렇게 이 년 동안 기다려서 왔는데 아무 치료도 안 하고 그냥 가라고 그러면 어떡하냐, 이렇게 이제 항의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, 그런 분들한테 이제 허리 통증의 구십 퍼센트는 병원에서 치료하는 게 아니고 스스로 치료하셔야 됩니다. 척추위생이란 이러이러한 겁니다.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고 있는데, 그런 분들이 아홉 시부터 진료 보기 시작해서 한 네다섯 분이 연속해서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시면 이제 굉장히 그 난감하고 그날 하루가 아주 긴 하루가 됩니다. <laughs> 제 입장에서는 아주 그, 어, 시작할 때부터 힘들어지죠. 그래서 아, 환자분 지금 방사통은 많이 좋아지셨고 디스크성 통증만 남아 있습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 디스크성 통증이 뭔데? 방사통이 뭔데? 이렇게 물어보시면 이제 설명을 할 시간이 충분하지도 않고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부분, 뭐 저도 힘들지만 특히 환자분들을 잘 못 알아들으셔서 힘든 부분도 많죠. 그래서 제가 요즘은 초진이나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드리는 말씀을 녹음을 하시라고 합니다. 핸드폰 꺼내셔서 제가 드리는 말씀 녹음하시고 한번 들어서 못 알아들으실 테니까 제가 찬찬히 말씀드리면 그걸 댁에 가셔서 꼭 한 세 번 내지 뭐 잘 못 알아들으시겠으면 열 번이라도 반복해서 들어보시라고 녹음을 해드리는데, 그렇게 한 지 제가 한, 한 한두 달 됐는데 그때 녹음하신 분들 중에 이제 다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한테 아, 지난번 제가 녹음해드린 건 잘 들어보셨습니까? 하면 대부분 전혀 안 듣고 오세요. 그래서 하, 이 녹음을 열심히 해드려도 어떤 분은 제가 녹음한 것만 보면 한 육 분 정도를 제가 이 허리 통증에 대해서 자세히 녹음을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안 듣고 오셔서 어, 당신 그때 뭐 허리 뒤에 쿠션 쓰라고 했잖아. 그거 별로 못했어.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제 제가 그 진료실을 왔다 갔다 하는 그 과정에서 제 무릎이 팍팍 꺾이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. 그런 분들도 계신 반면에 정말 그 감사하게도 공부를 열심히 하고 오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오늘 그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칠십 대 초반 남자분이신데 제가 이분이 그 본인의 상황하고 질문을 이렇게 프린트로 해오셔서 제가 이 프린트를 이렇게, 이렇게 프린트를 해가지고 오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사진을 찍어서 지금 프린트 제가 했습니다. 그래서 상담 및 질의사항 이렇게 딱 적어 가지고 오셔서 첫 번째, 잘 때 허리 받침을 스스로 만들어서 푹신하게 하고 있는데 효과를 느끼고 있음. 두 번째, 자고 일어난 직후 느끼는 허리 통증은 중심 좌우에 있는데 통증이 한 이, 삼 정도로 많이 줄었다. 좋아지는 현상이죠. 아침에 일어났을 때 허리 통증이 좋아지면 이건 아주 좋은 사인입니다. 그 다음에 중강도 걷기 중에 처음에는 이천 보밖에 안 됐는데 그 후에 오천 보 됐고 이제 팔천 보 정도 걸으면 허리 중심부에 통증이 조금 생긴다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천 보 걸었을 때 허리가 아프기 시작했고 최근에는 팔천 보 걸어야 겨우 허리가 조금 아프기 시작한다는 말은 디스크 강도가 그만큼 좋아졌고 이분은 이제 앞으로 꽃길만 남은 겁니다. 디스크가 점점점 튼튼해지고 있다, 그런 뜻이고요. 세 번째, 허벅지 뒤에 간헐적 방사 통증, 양쪽 허벅지 뒤쪽으로 찌릿한 그런 통증이 간헐적으로 한 이, 삼 점 정도로 느끼는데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으냐, 이렇게 물어보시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된 거죠. 그 간헐적 방사 통증이 언제 느끼십니까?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그분 말씀이 골프 스윙을, 헛스윙을 이렇게 골프 스윙을 좀 하시는데 그걸 하고 나면 그렇게 간헐적 방사통이 양쪽 다리로 내려간다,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제 그 백년허리 치료편 그 하늘색 책을 딱 꺼내서 펼치는데 보니까 줄이 쫙쫙 다 꺼져 있어요. 그래서 삼백육 페이지인가 거기에 보면 운동 중 허리 통증을 해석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. 그 중에 해석하는 부분에서 운동 중에 허리 통증이 있다가 운동하면서 점점점 좋아지는 통증이기 때문에 이건 해도 되지 않느냐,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예요. 그 말씀은 골프 스윙 할 때 찌릿한 통증이 좀 있다가 금방 좋아지니까 아, 이건 운동 중에 통증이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라 계속 해도 되지 않겠냐 하는 말씀을 하시는데, 사실은 이분은 디스크 탈출이 꽤 있는 분이셨고요. 지금은 염증이 빠지고 그 탈출되던 디스크가 줄어들고는 있는 중이지만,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잘 줄어들고 있던 그 탈출되는 디스크가 골프 스윙을 하는 동안에 다시 밀려 나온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방사통이 다시 좀 더 심해지는 거고요. 그럴 때 느끼는 그 방사통이야말로 진화의 축복 방사통입니다.
줄어들어가고 있던 그 디스크 탈출이 어떤 동작, 골프 스윙에 의해서 다시 튀어나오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정말로 고마운 방사통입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진화의 축복이라고 써드렸습니다. 진화의 축복. 아이고. 이 통증이야말로 진화의 축복입니다. 진화의 축복이니까 잘 가지고 계시고 그 대신 그런 통증이 심해지는 행동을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. 그래서 그 이 통증은 제 책의 이 부분을 읽어보십시오 하면서 보여드렸더니 그 부분도 이미 읽으셨더라고요. 그 부분이 뭔가 하면 운동을 하면서 없어졌던 방사통이 다시 생기는 것은 디스크가 그 운동이나 동작에 의해서 다시 탈출이 되는 거고, 탈출됐다 금방 들어가서 좋아지긴 하지만 그런 상황을 계속 반복해서 만드는 건 바람직하지 못하다. 왜냐하면 지금은 운동을 하면 탈출됐다가 쉬면 다시 들어가고 하는 방향으로 들락날락해서 그렇게 큰 고통을 느끼지 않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고 자꾸 그게 반복이 되면 누적이 되어 가지고 탈출된 디스크가 다시 돌아가지 않는 상황이 온다. 그렇게 나와 있는 제 책 부분을 제가 별표를 쳐드리면서 이 부분을 자세히 보시라. 그래서 골프 헛스윙 하면서 디스크를 자꾸 탈출시키지 마시라. 또 세수를 하면서 또 심해진다고 그래서 세수하는 자세도 잘 잡으셔야 된다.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첫 번째, 잡혔던 방사통이, 좋아졌던 방사통이 간헐적으로 다시 나타나는 것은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. 간헐적으로 나타나고 또 금방 없어지고 하는 것 자체도 좋은 현상이 아닙니다. 그건 특정 자세, 운동, 어떤 동작에서 많이 줄어들었던 탈출된 디스크가 다시 탈출되었다는 뜻입니다. 탈출되었다가 또 금방 통증이 사라진다는 건 다시 돌아 들어간다는 뜻이죠. 그렇지만 그 통증이 금방 사라지더라도 방사통을 자꾸 만들어내는 그것은 좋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특정 동작에서 디스크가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다가 그게 계속 누적이 되면 어느 순간에 튀어나온 디스크가 다시 돌아가지 않게 되고 더 많이 튀어나오게 되고 더 많이 염증을 일으키고 하면서 방사통이 아주 심해지고 그로부터 또 한 육 개월, 일 년, 이 년 이렇게 고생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. 두 번째는요, 여러분 스스로의 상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면 알수록 해결책은 더 가까이 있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, 이게 방사통인지 디스크성 통증인지, 방사통이 좋아지고 있는 것인지, 점점 더 나빠지고 있는 것인지, 디스크가 점점 더 찢어지고 있는 것인지, 아물고 있는 것인지, 이걸 정확하게 알면 알수록 여러분들의 허리 통증을 해결할 수 있는 그 방법은 훨씬 더 가까이 있고 손바닥 안에 있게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